대구아파트 거래가 없긴 없나 봅니다. 유튜브 자료를 정리하기 위해 23년도 거래된 아파트를 정리하려고 하다 보니 23년도에 거래가 없는 단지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거래가 된 아파트들은 신축과 분양권 위주로 거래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23년 3월 17일 영상으로 대구의 주요 아파트들 중에서도 84제곱미터 기준 최고 가격과 23년 최고가, 23년 최저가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84제곱미터 기준 대구 주요 아파트 가격 변화입니다. 힐스테이트 범어 최고 가격은 21년 3월에 17억입니다. 23년 최고가는 23년 2월에 12억 8천, 최저 가격은 23년 2월에 11억 7,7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SK뷰입니다. 최고 가격은 20년 12월에 14억 5천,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10억 5천입니다. SK뷰는 23년도에 한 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빌리브 범어입니다. 21년 1월에 최고 가격 15억 4천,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10억 2,500, 23년 최저 가격은 23년 1월에 9억 3천만 원입니다. 범어나온 프라이빗 2차 최고 가격은 20년 11월에 14억 9,500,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9억 4천, 최저 가격은 23년 2월에 7억 7,500입니다. 물론 여기는 1층입니다. 1층이 아닌 최저 가격은 8억 3천입니다. 범어 센트럴 푸르지오 최고 가격 21년 11월에 13억 6천입니다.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1월에 9억 3천, 23년 1월에 최저 가격은 7억 5천입니다. 범어 엘리네 뜰 최고 가격은 21년 7월에 11억 7,200, 최고 가격입니다. 23년도에 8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23년 최저 가격은 23년 1월에 7억 3천만 원입니다. 범어숲입니다. 최고 가격은 21년 2월에 10억 8천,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6억입니다. 23년 최저 가격은 23년 3월에 5억 6,750만 원입니다. 만촌 삼전 그린코아 여기도 꽤 거래가 많이 되었습니다. 20년도에 최고 가격이 11월에 14억 7입니다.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9억, 23년 최저 가격은 23년 1월에 7억 9,800입니다. 만촌 우방 1차 최고 가격은 20년 12월에 6억 3,700이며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3억 9천입니다. 최저 가격은 23년 1월에 3억 2천, 만촌 화성파크드림 2차 최고 가격은 21년 1월에 8억 4천, 23년 최고 가격은 23년도에 6억 3천, 23년도에 한 건이 있었습니다. 청라 힐스자이입니다. 최고 가격이 21년 3월에 9억 2110만원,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5억 9,989만원, 23년도에 최저 가격은 23년 2월에 4억 9,989만원입니다. 1층이고 1층이 아닌 경우에는 23년 2월에 5억 2,066만원입니다. 이편한 세상 남산 최고 가격이 21년 5월에 5억 4,800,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3월에 4억 500, 23년 최저 가격은 23년 3월에 3억 3,800입니다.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최고 가격이 22년 3월에 9억 5천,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6억 7천, 23년 2월에 최저 가격이 6억 4,500입니다. 남산자이 하늘채입니다. 최고 가격이 21년 2월에 8억 148만원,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5억 7천, 23년 최저 가격은 23년 2월에 5억 3,500, 반월당역 서한포레스트 최고 가격은 21년 5월에 5억 7,340만원, 23년 2월에 최고 가격이 4억 3,150만원, 23년 최저 가격이 23년에 3억 9,800만원입니다. 대신 센트럴자이 최고 가격은 20년 12월에 7억 6천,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4억 7천, 23년 최저 가격이 23년 1월에 4억 1,700입니다. 빌리버스카이 최고 가격은 20년 11월에 7억 6천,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6월에 6억 6,541만원, 23년 최저 가격은 23년 2월에 6억 3천입니다. 용산자이입니다. 최고 가격은 21년 3월에 8억 7,549만원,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3월에 6억 5,620만원, 최저 가격은 23년 1월에 5억 8,308만원. 삼정 브리티시 용산 최고 가격이 21년 9월에 4억 3,500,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3억 4천, 23년 최저 가격은 23년 2월에 3억 1천만 원입니다. 죽전역 화로 드리브 21년 3월에 최고 가격입니다. 6억 8,445만원, 23년 최고 가격 23년 2월에 5억 5,700, 23년 1월에 최저 가격이 5억 4,495만원입니다. 죽전역 화성파크드림 최고 가격 21년 4월에 6억 5,800, 23년 최고 가격이 23년 2월에 4억 8천, 23년 최저 가격 23년 2월에 4억 3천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최고 가격 20년 11월에 6억 9,704만원, 23년 최고 가격이 23년 2월에 5억 3,700 한 건이 있었습니다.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 20년 12월에 최고 가격을 찍었습니다. 7억 5,316만원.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5억 4,095만원. 23년 최저 가격 23년 1월에 5억 1,701만원입니다. 을비 2차 아이파크 최고 가격은 21년 7월에 5억 6천, 23년 최고는 23년 1월에 3억 8천, 23년 최저 23년 1월에 3억 2,700. 을비 아이파크입니다. 최고 가격이 22년 12월에 6억 7천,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3월에 3억 9천5백, 최저 가격입니다. 23년 1월에 3억 7천. 직거래가 많고 계약 취소도 많은 서대구 KTX 역무회담입니다. 최고 가격이 22년 12월에 5억 8,410만원, 23년 최고 가격은 23년 2월에 4억 7,550만원, 23년 1월에 최저 가격이 3억 2,500. 여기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서대구역 반도 유보라 센텀입니다. 최고 가격은 21년 2월에 5억 6,220만원, 23년 최고는 23년 3월에 4억 5,686만원, 23년 2월에 최저 가격이 3억 9,820만원이 되겠습니다. 84 기준 했을 때 주요 아파트의 최고 가격과 23년도 현재 최저 가격을 비교해보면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범어는 5억 이상 차이가 납니다. 빌리버 범어도 15억 4천에서 9억 3천이니까 거의 6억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나온 프라이빗 2차입니다. 20년 11월에 14억 9,500, 지금 현재 8억 3천이니까 여기도 꽤 많은 금액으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84제곱미터 기준 대구의 주요 아파트들 중에서 23년 최고가, 23년 최저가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